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국산 대형 차량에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적용된 차량인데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 출고량도 정말 어마무시했지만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바로 현대사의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컬렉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가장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국산 대형 차량이지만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적용되어 있어 연비 효율성도 너무나 좋고요. 정숙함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나 누구라면 꼭 한 번쯤은 타보고 싶어 했던 그랜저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컬렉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마무시한 크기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썹 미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마감 처리 잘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카메라, 아래쪽엔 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엘이디 오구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 개수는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성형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현대사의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천구십만 원의 국산 대형 하이브리드 엔진, 실내에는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 정말 저렴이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글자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오만 칠천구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적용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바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이렇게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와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씨디 플레이어, 각종 매뉴얼 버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옆으로는 전후방 감지기와 전동 리어 커튼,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시동이 가능 블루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앞쪽 콘솔 박스 쪽에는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겸 하이브리드 엔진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컬렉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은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다시는 못 보실 금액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